자, 이제 어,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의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은 가인의 길과 셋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박상천이라는 사람이 시를 썼는데 그 시 제목이 뭐냐면 새들에겐 길이 없다라는 제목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나뭇가지에 앉았던 새 몇 마리 포르르 날아 모두 제 길을 간다. 아, 길이 있을 성 싶지 않던 허공에 새의 길이 있었구나. 날아가며 슬쩍 지워버리는 길이 있었구나.
예, 참 정말 시죠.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 시에 따르면 시는 넓게 펼쳐진 창공을 향해서 아무데나 막 마음껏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길이 있다는 거예요. 예. 다만 날아가면서 살짝 슬쩍 지워버리는, 지워버릴 뿐이지, 예, 그냥 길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늘에는요, 어떤, 어떤 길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늘을 나는 새들도 길이 있습니다. 멀리 시베리아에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찾아오는 황새 고니가 있는데요. 굉장히 먼 거리를 날아옵니다. 그런데 그 먼 거리를 날아가지고 정확히 우리나라 서해안에 당도합니다. 그래가지고 서해안에 갯벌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먹이를 이렇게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철새 떼, 떼들도요, 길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들에게는 본능적으로 예, 그들이 알고 있는 길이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세계 여러 나라로 어, 비행기들이 취항을 합니다. 그런데 이 비행기들은 나름대로 모두 다 비행 경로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길이 따로 정해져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넓은 망망대해를 배들이 가잖아요. 아무데나 막 가는 것 같은데요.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배들이 가는 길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배, 배들이 가는 길로만 가야 돼요. 이와 같이 세상의 모든 일에는 길이 다 있어요. 아담의 이 후손으로 태어난 가인과 아벨에게도 그들이 간 길이 있습니다. 가인의 길이 있고요, 아벨의 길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아, 아담의 아들인 가인이 걸어간 길과 에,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아벨 대신에 셋이라고 이름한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셋의 길이 어떻게 됐는지 이 두 사람의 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인의 길은 어떤 길인가요? 가인의 길은요, 불신앙의 길이에요. 예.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태어난 가인과 아벨 두 사람은요, 각자의 길을 갔는데요, 두 사람의 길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가인의 길은 불신앙의 길이고 버림받은 자의 길이고, 그런데 아벨의 길은 신자의 길이고 선택받은 자의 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길이 완전히 갈라져 버리게 된 것은 제사 때문이었어요.
가인의 제사는 열납되지 못했고 아벨의 제사는 열납이 되었습니다. 가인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았던 이유를 성경은 그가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거기에 반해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는데 왜 그렇게 드렸냐? 믿음으로. 아벨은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제사로 인하여 두 사람의 길은 완전히 갈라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가인이 살다간 삶의 자리에는 가인의 길이 남았어요. 유다서 일 장 십일 절에 가인의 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살아간 가인의 길은 모두가 다 인간 중심의 삶, 인본주의적인 삶의 길이었습니다. 그의 길은 영적인 길이 아니라 전부 육적인 길이었습니다. 가인이 살아간 이 인생의 길, 다시 말하면 이 그 육, 저 육신적인 길, 그리고 인간 중심의 인본주의의 길, 이 길을 그가 걸어갔던 거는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그러니까 가인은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과 멀리 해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그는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떠났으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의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는 불신앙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또 가인은 어떤 길을 갔습니까? 그는 살인자의 길을 갔어요. 그는 동생을 들에서 쳐 죽였습니다. 이거 누가 가르쳐준 적도 없어요. 그런데 정말로 이와 같이 무서운 길을 그가 최초로 행한 것이었던 것은 그가 사탄의 조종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가인의 이 살인이 진짜 악한 것이었던 이유는 그가, 그의 살인이 의도적인 것이고 계획된 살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사람이 누구를 죽여도요, 예, 실수로 죽인 것하고 의도적으로 죽인 것하고 이 그 형량이 완전 달라요. 예, 만약에 실수로 죽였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 년 받는다. 근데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죽였다. 그럼 이십 년 더 막 받아요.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에서 가인이 이렇게 악한 의도를 가지고 살인했던 거는요, 하나님께서 그의, 그의 마음속에 이 살인에 대한 혈, 이런 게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사 장 칠 절에 말했어요. 사 장 칠 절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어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오늘 이 성경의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랬는데 그 말하고라는 말에 고대 역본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들로 나가자 이렇게 말하고 그 말이에요. 우리가 들로 나가자라고 말해서 꼬드겨가지고 들로 유인해서 그를 쳐 죽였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죄가 매우 중한 죄였던 겁니다. 이러한 가인의 그 흉폭한 그런 성품이 그의 후손들에게도 참 전가가 되어가지고 나중에 라멕에게 계승이 되었는데 라멕이 자기의 두 아내에게 이렇게 노래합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이게 뭔 말이에요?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한테 상처 입은 놈은 내가 가만 안 둬. 그건 죽이는 거야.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다. 나를 상하게 했어? 그거는 소년이라도 난 가만 안 둬. 예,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잔혹하고, 예, 가차없이 뭐 이런 일을 하겠다고 그러니까 성품이 얼마나 잔인한 성품입니까? 그러니까 가인이 살다간 자리는 사람을 살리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길을 걸어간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죽이고 파괴하는 그런 길을 갔다 그 말이에요. 또 가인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의 길은 저주받는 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벨한테 이 아벨 어디 있냐고 가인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시치미를 딱 떼면서 아벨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가인에게 저주를 퍼붓습니다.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야, 이와 같이 저주를 자기가 받았어요. 그렇게 저주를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마땅한데 가인은 회개하는 대신 자기의 일신상의 안위만을 구하면서 나 너무 이 죄벌이 심하다고 항변을 해요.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결국 가인은요, 어떻게 되느냐? 그가 땅에서 노력을 해도 그 노력이 그 제대로 자기가 노력, 노력한 것에 대한 대가를 얻지 못해요. 게다가 그는 땅에서 유리하는 자, 즉 방황하면서 여기저기 떠도는 떠돌이 신세가 되고 말았다 그 말이에요. 끊임없이 죄를 짓고 어디를 가든지 마음에 쉼이 없고 안식이 없습니다. 방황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죄책감과 공포가 밀려옵니다. 불안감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유리하고 다닙니다. 돌아갈 곳도 없고 자기를 기다리는 자도 없고 기회도 없어요. 이렇게 참 비참한 그런 사람으로 전락해 버렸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가인의 길은 참 불행한 길이었어요. 그런데 가인은 또 인본주의적인 문명을 만들어낸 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인이 낳은 그 에녹이요, 에녹 성을 쌓습니다. 예. 에덴 동산에는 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이시고 하나님께서 방패시기 때문에 성이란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버린 그 인간이 이제 자기, 자기의 목숨을 예, 잘 이렇게 보존하기 위해서 생존 수단으로 성을 쌓기 시작한 겁니다. 거기다가 에, 각종 예술을 또 만들어냅니다. 라멕의 첫째 아들, 첫째 아내 아다가 그의 아들인데 그 유발이 수금과 퉁소를 잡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음악이 이때부터 시작됐다 그 말이에요. 물론 이 유발의 음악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떠난 음악이에요. 무신론적인 음악이고 불신앙적인 음악입니다. 그 노래의 주제, 내용, 정서 모든 게 다 인간을 위한, 인간만을 높이고 인간을 칭송하는 그런 예술이 시작되었다 그 말이죠. 게다가 기계 문명이 또 시작되었어요. 라멕의 둘째 아내 실라가 낳은 두발 가인이 있는데요. 이 두발 가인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기계공업을 일으켰는데 그 기계공업이라는 게 예, 칼 만들고 창 만들고 살인 도구 만드는 거예요. 가인의 후예들은 계속해서 이와 같이 살인 기구를 만들어가지고 그의 유업을 이어갔습니다. 이것이 예, 라멕이 이와 같이 노래를 부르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인의 길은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이고 하나님, 하나님과 등져버리는 길이고 인간만을 추구하는 그런 길을 걸어갔다 그런 말입니다. 반면에 셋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셋의 길은요, 그 길은 안정된 길을 갔어요. 셋이라고 하는 이름, 이름이, 예, 이름에서 이제 그, 그 셋이라는 이름 자체가 안정된 자라는 뜻을 갖고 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여기저기 유리하며 방황하는 가인의 길과는 달리 안정된 길을 이 셋의 후손들이 쭉 가게 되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인간 중심의 인본주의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항상 그들의 삶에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유리하고 방황하고 고통을 당하고 끊임없이 근심과 걱정과 원망과 이런 좌절이 밀려오는 삶이 바로 인본 중심, 인본주의적인 삶의 길에서 얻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 셋과 같이 아벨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 중심의 삶, 오직 신본주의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뭐냐면 안정이 찾아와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예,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에 잘 이렇게 되어지면은 그 가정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다 서게 될 때 그 가정에 찾아오는 것은 평강이고 안정이고 위로가 있고 예, 참 쉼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되어지지 않으면 끊임없는 갈등과 끊임없는 염려와 걱정, 근심이 이렇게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셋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쭉 펼쳐 나가시게 된 거죠. 자, 셋의 길은 안정된 길일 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길입니다. 자, 이 셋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어요. 에노스. 에노스가 뭐냐면 병든 사람 혹은 예, 죽음, 부패로 사라져버릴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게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그러면 왜 이런 참 이 병든 사람, 죽음, 부패로 사라져버릴 사람이라는 참 왜 이런, 이런 의미를 가진 이름을 지었을까요? 에노스는요, 한마디로 에노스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인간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그 이름을 통해서 밝히 나타내는 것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허무한 존재인지 이것을 나타냄으로써 우리 인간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이름을 통하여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로부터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셋도 아들을 낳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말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제단을 쌓고 그분을 찬송하며 예배를 드렸다 하는 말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 말은 예배를 드렸다 그 말입니다.
이것은 후대에 아브라함에게도 이어졌고 그의 아들 이삭에게도 쭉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뒤에 그가 한 일이 뭐냐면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예, 그렇게 말했어요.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그랬어요. 또요, 그의 아들, 그의, 그의 아들 이삭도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랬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는 일을 계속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노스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공적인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자, 이제 가인의 후손들이 자기의 성을 쌓고 자기 힘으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며 인간 중심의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셋의 후손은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며 살았다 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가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인간 중심의 삶을 산 사람은 거기에서 많은 저런 여러 가지 인간의 뭐 예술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업적도 쌓아놓은 것 같은데, 예, 이, 이 셋의 후손은 기껏 한다는 게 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예배나 드리고 뭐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답니다. 아이고, 저, 저 예수, 예수님들 저, 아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의지합니다. 얼마나 못났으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렇게, 아이고, 비굴하고 치사하고, 어? 초라하게 그렇게 산다고. 그게, 그렇게 말을 해요. 근데 왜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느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 있어서 삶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이와 같이 가인의 길과 셋의 길을 이렇게 명백하게 가르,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가인의 길은요, 이 길은 저주받은 길이에요. 사람이나 죽이는 길이고 불신앙의 길입니다. 그러나 셋의 길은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무능하고 연약하고 초라한 인생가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예배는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드리는 공적 예배가 있어요.
이 공적 예배는 바로 어디로 이어지는 예배가 되냐면 삶의 예배로 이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중생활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배당에서만 예배를 드리고 이것이 끝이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내 임무가 끝나버린 것으로 생각하고 예배당 벗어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딴 사람을, 딴 삶을 사는 거야. 여기에서 우리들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배가 두 가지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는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예배하는 공적 예배가 있고요. 또 하나의 예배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삶으로. 어떻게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인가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김동호 목사님이 쓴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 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저희 교회에는 김천에서 설렁탕집을 운영하는 교인이 있습니다 하고 말하거든요. 근데 그분은 예수님께 대접해도 부끄러움이 없을 것 같은 설렁탕을 만들어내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료도 최고의 재료만을 고집하는데, 그래가지고 뼈를 이렇게 어, 고아가지고서 이 설렁탕을 만드는데, 어느 날 뼈를 끓이는데 거래처에서 몸뼈가 잘못 왔는지 암만 해도 뽀얀 국물이 우러나지 않고 누런 국물이 우러나더래요. 이거 뭔 일이냐 이거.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다 싶어서 뼈를 이거 그 끓이려면 이십사 시간 끓여야 되는데, 그래서 바로 거래처에다가 연락을 해봤더니, 아이고 사장님 뼈를 잘못 보낸 것 같아요. 예. 그래 하면서 오늘만 좀 프림을 타시죠 라고 말했대요. 왜냐하면 종종 이 저질 뼈 사다가 커피 프림 타가지고 내놓는 설렁탕이 있다고 그러네요. 예. 옛날에 그런 거 들어보셨죠? 예. 그런데 이 집사님 부부가요, 이 설렁탕 국물 다 쏟아 버려버리고요, 식당 문을 닫았대요. 그리고 가게 앞에다가 이렇게 쓴 거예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서 장사 못하겠습니다. 이걸 딱 본 사람들이, 오, 이 집은 진짜 설렁탕 제대로 된 것만 하나보다, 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그 이후로 막 이 식당이 문전성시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듯이 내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잘 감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 저 사람 어디 교회 집사래. 이러면요, 그건 삶의 보증표가 될 텐데 요즘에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저, 저, 저 사람 장로래. 장로라고 그래서 뭐 사람들이 뭐 알아야지. 저 사람 목사래. 목사가 어때서? 아무것도 구별됨이 없어요. 왜 이렇게 돼버렸습니까? 오히려 이 뭐 정치권에서 어떤 사람 뭐 장관 후보자로 내세우고 뭐 뭘로 할 때 이 그거 보면은 그냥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하고 다를 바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예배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이런 공적인 예배도 예배이지만 그 예배는 바로 삶의 예배로 이어져 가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삶의 예배를 드리는 대로 나아가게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나 저기서나 똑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가인의 길과 셋의 길이 결정적으로 차이가 있었던 것은 예배였습니다. 우리는 셋의 후손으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알고 이걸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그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영상에 보니까 참 정말 이 우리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디다 쓰지? 이거 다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우리도 쓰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한 사람의 예배자를 찾습니다. 그 예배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야, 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조만간에 만들어가지고 우리도 써야 돼. 어디다가, 어디다 붙이든지, 뭐 옆에다 붙이든지, 어디다 붙여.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적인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또한 나아가 삶으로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